예, 안녕하십니까. 유신TV 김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아침조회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젯밤에 굉장히 쌀쌀하던데요. 너무 좋았어요. <laughs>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 목표 세우는 것을 넘어 행동하라라는 주제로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사업을 시작하고 나서 목표들을 많이 잃어버려요. 내가 어느 직급에 승급하겠다, 뭐 월 얼마를 벌겠다, 주 얼마를 벌겠다, 이런 목표들이 있으실 텐데 이 목표들을 어느 순간인가 까먹고 살죠. 그냥 매일매일이 일상화되다 보니까 생기는 이 아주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이러면은 성공 못하죠. 그래서 오늘 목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얘기해 볼게요. 여러분들 목표와 관련된 두 가지 질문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에게 목표는요, 희망사항입니까? 희망사항. 즉, 나는 이거 하고 싶어, 꿈이야, 뭐 이런 겁니까? 아니면요, 현실이 될 계획입니까? 여기서 많은 분들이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네트워크 마케터들이 딱 두 부류거든요. 아마추어 아니면 프로예요. 아마추어는 제가 봤을 때 80% 이상, 20%는 프로들입니다. 프로들은 돈을 벌죠. 그 경중은 차이가 있지만, 자, 여러분들 이 아마추어들은 대부분 목표는 희망사항이죠. 여러분들은 아니시죠? 유신TV 보시는 분들은 제가 봤을 때 이 희망사항은 아닐 겁니다. 현실이 될 계획이 이제 필요하신 것 뿐입니다. 맞죠? 자, 목표와 관련된 이 두 가지 질문에서 제가 하나 더 던져볼게요. 성공하는 사람들, 성공적인 사람들은요, 목표를 단순히 머릿속에 두지 않고 구체적인 행동을 계획으로 연결시킵니다. 이게 되게 핵심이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성공적인 사람들은요, 목표를 단순히 머릿속에 두지 않고 구체적으로 행동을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구체적인 행동 계획을 만드는 거예요. 이 행동 계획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내가 목표를 딱 가진 게 있어. 뭐 다이아몬드 직급자가 될 거야. 그럼 난 언제까지 될 거야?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지 않으면 여러분들 평생 아마추어로 살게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스마트 기법이라는 게 생기죠. 여러분들 목표를 세울 때 이 기법 잘 활용하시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겁니다. 첫 번째는 구체적이어야 됩니다. 추상적인 목표보다는요, 구체적인 숫자로 표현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나는 예를 들어서 이번 주에 3명을 컨택할 거야. 이번 주에 5명을 컨택할 거야. 이런 식으로 아주 구체적인 숫자와 함께 목표를 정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이 숫자 말씀드렸잖아요. 이 숫자가 중요한 이유는 바로 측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난 이번 주에 열심히 일할 거야. 이러면 측정이 될까요? 안 되죠. 근데 내가 3명을 미팅을 할 거야. 이렇게 목표로 하신다면은 이거는 측정이 되죠. 바로 내가 달성했는지 못했는지에 대한 정확한 숫자가 나옵니다. 그래서 측정 가능해야 됩니다. 세 번째, 동의가 있어야 됩니다. 이 동의라는 거는 이 네트워크 마케팅 특성에 좀 기반을 하는데, 보통 여러분들의 목표들이 여러분들 혼자는 못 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3명의 미팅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우리 스폰서랑 같이 미팅을 해야 되는 케이스도 있을 거고, 맞죠? 파트너랑 같이 가서 미팅을 해야 되는 케이스도 있을 겁니다. 그럼 서로 간의 동의들이 필요한 거야. 이 팀들의 동의.
이 사업을 적극적으로 후원해 줄 수 있는 스폰서와의 동의가 굉장히 필요하겠죠. 네 번째, 현실 가능성이 필요합니다. 이 스마트 기법에서는요, 현실 가능한 목표를 잡으라고 합니다. 나의 능력에 고려해 내가 달성 가능한 것을 설정하고 충분히 가능하다고 판단되는 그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시는 게 첫 번째입니다. 달성 시기 항상 제일 중요합니다. 나는 언제까지 이 목표를 달성할 거야. 나는 이번 주에 3명을 꼭 만날 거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달성 목표를 정확히 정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스마트 기법을 활용하시면 여러분들 목표를 보다 계획적으로, 목표를 보다 프로페셔널하게 만드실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이게 오늘의 핵심 주제인데요. 스마트는요, 스마트 기법을 활용한 거는 여러분들 내가 목표를 못 세우시는 분들한테 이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시라는 기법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 우리는 뭐 월 100만 원, 월 200만 원, 뭐 월 1000만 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저는 얼마 전부터 저의 사명을 새롭게 수정을 했습니다. 사명을요. 이제 이번에 제 명함도 다시 이제 파는데 월 1,000만 원을 버는 10,000명을 만들겠다. 이게 제 목표가 돼버렸어요. 제 사명이 됐어요. 이제 앞으로 유신TV도 우리 AI 네트워크 마케팅과 함께 모든 것들을 바로 이 사명에 맞춰서 갈 건데, 이런 bold action, 여러분들이 스마트 목표가 현실적인 목표라면 bold action은 여러분들 그 현실을 확장하는 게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미팅 횟수 늘리기예요. 그럼 하루에 한 명 만나기를 여러분들이 난 하루에 한 명 만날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스마트하게 목표를 삼으셨다면 bold action 같은 경우는 나는 하루에 3명은 만나겠어. 목표를 확장해 보는 겁니다. 물론 이 bold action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 스마트를 통해서 내가 이 하나하나의 목표를 이뤄가는 성과를 만들어 내가면서 작은 성공을 이루어 가시면서 bold action까지 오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보다 엄청나게 빠르게 성장하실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다이어리를 사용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온라인에다가 쓰는 툴이 있어요. 이 툴이 있는데 여기다가 매일매일 뭐 해야 되는지 어떤 거 해야 되는지 아주 구체적으로 아침에 와서 작성을 합니다. 작성을 하고 체크리스트를 만들고 그 체크리스트가 제대로 됐는지 매일매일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저한테 이제 습관이 됐어요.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 삶의 주인공은 나잖아요. 근데 이런 목표들이 없잖아요. 계획이 없잖아요. 그러면 이 삶의 주인공들이 여러분들이 아니라 여러분들 시간에 넘어갑니다. 그 순간 여러분들은 아마추어로 가게 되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완벽한 계획을 기다리지 말고요. 오늘 행동하세요. 불완전하더라도 지금 당장 행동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계획 세우시고 오늘 내가 달성할 목표들 목표를 잡으시고 바로 행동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 PPT와 각종 영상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오픈 카카오톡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모르시겠으면 저한테 카톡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 좋아요와 구독과 많은 공유 드리고 부탁드리겠습니다. AI inbound 마케팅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가진 사명을 달성하기 위해서도 제일 중요하죠. AI가 열심히 여러분들의 파트너가 될 수 있는 기법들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전국 무료 강연회 하고 있고요. 10월 19일 날 서울에서 또 진행합니다. 참석하시고 싶으신 분들 저한테 카톡 주시기 바랍니다. 자, 기적의 확언 외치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난 참 행복해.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해. 정말 감사합니다. 난 참 행복해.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해. 정말 감사합니다. 난 참 행복해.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해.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목표 세우는 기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우리는 프로페셔널한 네트워크 마케터가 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 목표에 스마트 기법을 활용하시고 bold action 기법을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파이팅 하세요. 사랑하고 안녕.